트로트 열풍으로 뜨거운 대한민국, 각 방송사마다 트로트 오디션 진행된 과정에서 의아스럽게 생각했던 것은 미스트롯2의 정작 전년도 우승자 송가인이 보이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그와 관련지어 최근에 언론사에서 한 이슈로 떠오르는 문제 중에 하나는 TV조선과 결별하여 따로 활동 중인 송가인과 김호중은 과연 잘한 선택인가 아니면 잘못된 선택인가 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TV조선과 결별의 결정적 원인과 선택의 결과는 어떤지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가인이 TV조선을 떠난 결정적 이유는 첫 번째, 첫 갈등은 송가인의 콘서트 중계권으로 표면화됐다. 송가인 측 소속사인 포켓돌 스튜디오는 TV조선을 통해 송가인 콘서트가 90분 특집쇼로 방송된다고 밝혔지만 TV조선은 확정된 상이 아니다라고 선을 긋고 결국 콘서트에는 MBC에서 단독 중계하기로 하여 꼬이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수익금 배분 문제도 터졌다. 우승 후 포켓돌 스튜디오와 계약한 송가인은 한 번 행사를 뛸 때마다 3천만 원을 받을 정도로 러브콜이 폭주했는데요. 문제는 이 중 25%는 TV조선이 가져가는 구조의 계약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 이를 놓고 TV조선이 송가인에게 숟가락을 얹었다는 비판이 일어 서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세 번째, 소속사와 TV조선과의 갈등이 본질이다. 송가인의 소속사인 김광수 MBK 엔터테인먼트 대표와 TV조선 간 이권 다툼의 불화가 결국 궁극적으로 TV조선에서 송가인을 볼 수 없게 만든 갈등의 본질이 된 것입니다. 네 번째, 송가인 소속사도 TV조선이 아닌 KBS와 손을 잡다. 소속사도 KBS 트롯 오디션 프로의 외주 제작을 맡아 미스트롯2의 경쟁 프로그램 격인 트롯 전국체전에 송가인을 전면에 내세워 정면 대결을 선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김호중도 당초 톱7과 함께 뉴에라와 계약을 맺었지만 계약 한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 해지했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 중이었으나 별다른 인사도 없이 방송에서 하차시켰는데요. 당시 소속사 측은 김호중이 군 입대 문제 등으로 하반기 스케줄을 확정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았는데 실제는 소속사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제일 중요한 문제는 송가인과 김호중, TV조선과 결별, 과연 약인가 독인가입니다.
TV조선과 결별하여 약이 되는 좋은 점 두 가지는 먼저, 다양한 방송사 출연이 가능하다. TV조선에서 탈출하여 지상파 등 여러 방송에 자유롭게 출연하여 노래와 끼를 발산할 수 있고 인지도도 높일 수 있어 유리한 측면이 많습니다. 두 번째, 제한된 계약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활동이 가능하다. TV조선 측에서는 수익 극대화 쪽으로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무리한 활동을 강요하고 신곡 발표 등에서 제한을 받을 수 있는데 자유로운 활동이 가능해 가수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TV조선과 결별하여 독이 되는 나쁜 점 두 가지는 첫 번째, 고정 프로에서 하차해야 한다. 출연이 확실히 보장된 고정 프로에서 하차하여 새롭게 영역을 개척해야 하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어 활동폭을 넓혀 나가는 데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지도 제고에 각별한 노력이 요구된다. 트롯 원조 프로의 전통을 이어받을 수 없어 위상 제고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타방송사로부터 소외될 경우 인지도를 높이는 데 각별한 노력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이나 김호중처럼 인기가 높은 특 A급 가수의 경우에는 독립하여 활동에도 큰 문제가 없으나 B급 정도의 가수들은 인지도를 쌓아야 하기 때문에 TV조선과 소속사와 계약하는 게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독립하여 성공한 송가인과 김호중은 공통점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확실한 팬덤을 확보하고 있다. 송가인은 6만 명, 김호중은 10만 명의 막강 팬덤을 확보하고 있어 결정적으로 홀로서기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콘서트 개최와 신곡 발표로 인기가 뜨겁다. 송가인은 단독 콘서트를 2회 개최했는데 지상파에서 중계하였고 김호중도 팬미팅 콘서트를 개최하여 호황을 이루었으며 둘 다 신곡도 발표하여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독 영화 상영으로 인기를 증명하다. 송가인 더 드라마, 김호중 그대 고맙소가 개봉되어 화제를 모았는데요. 누구나 영화 상영은 힘들기 때문에 높은 인기를 말해줍니다. TV조선과 결별한 송가인은 최고 인기가 높은 최정상급 가수이기에 독립하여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고 김호중도 입대 전 여러 방송사에서 입지를 굳혔고 입대 후에도 팬클럽 회원이 증가하고 있어 승승장구가 기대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